끓는 물에 마카로니를 삶아줄 건데요. 자, 마카로니 한가득 들어갑니다. 자, 다 삶아진 마카로니를 자, 물기를 쫙 빼주겠습니다. 물에 한번 헹궈줄게요. 자, 양파 찹을 준비해 줄 건데요. 먹기 좋은 크기로 썰기 위해서 자, 당근도 이제 양파랑 똑같은 크기로 썰어 줄 건데요. 이 정도 크기로 썰어서 이렇게 일정한 크기로 채를 썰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당근도 예쁘게 찹이 완성됩니다. 마카로니에 콘샐러드, 자, 양파찹, 당근도 찹한 거, 달달한 맛을 위해서 설탕과 마지막으로 마요네즈까지 듬뿍 자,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따 맛있겠다. 이렇게 하면은 소분이 가능합니다. 마카로니 샐러드 말고도 저희가 이번에 백김치라든지 상추쌈이라든지 이번에 리뉴얼 하면은 한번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